사무엘기 상 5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알 수 있는 사실 중에 한 개가 이스라엘과 그 주변에 있었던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투를 벌여왔습니다. 서로 갈등 관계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 상태가 서로 비슷한 전력을 가지고 비등비등하게 싸운 것이 아니라 거의 일방적으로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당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정말 큰 어른과 어린 초등학생의 싸움, 그런 정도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읽은 본문 앞장에 보면 이 이스라엘이 정말 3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낸 그런 이스라엘의 큰 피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블레셋에게 크게 지고 패배하고 당하니까 묘책을 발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고안해낸 그 생각 중 한 개가 뭐냐면, 우리가 자꾸 블레셋에게 지니까 이렇게 하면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지 않겠나. 이들이 고안해낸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가게 되면 우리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언약궤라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도 사진을 통해서 많이 보신 것처럼 한 요 정도 크기의 나무 상자입니다. 한 이 정도 크기의 나무 상자에 도금을 하고 그 상자 안에 모세의 언약궤도 들어있고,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도 들어있고, 이렇게 명령했던 여러 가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금한 나무 상자 위에 아주 순금의 뚜껑을 덮어 있고, 이 순금 뚜껑 위에는 두 개의 그룹, 이 천사들이죠. 이 천사들이 서로 한 명은 요렇게 날개를 펼쳐 있고 또 다른 한 명은 요렇게, 이렇게 두 그룹 이 천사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 형상을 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궤입니다. 이것은 모세 시대에 만들어져 있고 이 두 천사, 두 그룹 사이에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언약궤를 지정한 장소, 지성소에서 아주 소중하게 잘 보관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명령을 하셨고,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언약궤를 굉장히 잘 소중하게 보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안해낸 그 전쟁 승리 방법 중 한 개가 이 소중하게 보관해야 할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가게 되면 이곳에 임재해 계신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그곳에 그 전쟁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즉 여기 뭐 겉으로 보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것 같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진실이 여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마치 부적처럼 여긴 것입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점집에 가서 부적을 받아와서 머리맡에 두고 집안 어딘가에 또 보관해두면 악기가 뭐 악운이 우리 집에서 물러갈 것이다. 그런 미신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정말 만군의 하나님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의 점괘 중에 한 개, 그저 부적 중에 한 개, 이것을 가지고 가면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이용을 한 것, 하나님을 이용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내 마음대로 조작해서 내 인생의 달콤함을 얻어내겠다는 그런 얄팍한 계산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언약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에게 졌고, 그리고 이 소중하게 다루어야 할 언약궤를 이스라엘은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승리한 블레셋 군대들, 그리고 그 이스라엘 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까지 빼앗아 왔으니 이 블레셋은 굉장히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에서는 중요한 그 큰 몇 개의 대도시들이 있었는데 이 블레셋 군대가 먼저 아스돗이라는 도시에 이 그 언약궤를 가지고 갑니다. 이 아스돗이라는 도시에는 이 블레셋은 다곤이라는 신을 섬겼는데 다곤 신전에 이 언약궤를 들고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언약궤를 어떻게 배치를 하냐면 이 다곤 신이 우뚝 서 있고 이 다곤 신의 발 앞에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다곤신 발 아래에 둠으로써 우리 다곤신이 이스라엘 신보다 더 크고 위엄이 있다, 더 우월하다, 그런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그렇게 배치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다곤신을 섬기는 그 블레셋 사람들이 이 신전에 들어가니까 이 다곤 우뚝 서 있던 다곤신이 엎드려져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왜 이 신이 엎드려져 있지 하면서 엎드려진 신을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또 하루가 지나니까 또 그 다음 날이 되니 이 다곤신이 또 바닥에 엎드려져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이 다곤신이 좀 많이 파손이 되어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그 다곤신을 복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다곤신이 엎드려지고 파손이 될 뿐만 아니라 그 다곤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관되어 있던 그 아스돗이라는 도시 전체의 악성 동기, 환란, 재난이 막 이렇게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은 아, 저 이스라엘의 신, 저 하나님의 그 언약궤 때문에 우리 다곤 신이 피폭을 당했다, 타격을 받았다. 그러면 저 언약궤를 좀 다른 도시로 옮겨보자. 그래야 우리 이 도시에 펼쳐져 있는 악성 종기, 이 재난이 좀 없어질 것 같다. 그래서 이번에는 블레셋의 다른 도시인 그 가드라는 도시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도 가드라는 도시에 정말 악성 종기가, 하나님의 재앙이 그 도시에 딱 퍼져나가게 돼서, 그래서 이번에는 저기 블레셋의 에그론이라는 도시에 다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 놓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에그론 사람들이 벌벌 떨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앞서 두 도시에 하나님의 재난이, 하나님의 재앙이 그 도시들을 타격한 것을 이미 목격했기 때문에 이 블레셋의 에그론 사람들도 아, 이번에도 저 언약궤 때문에 우리가 엄청난 재난을 겪는 게 아닌가 벌벌 떨고, 결국에는 블레셋 사람들은 다시 상의를 해가지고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라고 논의함으로 사무엘기 상 5장의 내용은 이렇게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냐, 뭐 블레셋이 승리를 했냐, 뭐 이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가볍게 여긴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제대로 신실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늘 범죄했던 이스라엘도 블레셋에 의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고, 그리고 이 늘 범죄하고 타락하고 안 좋은 문화, 악한 문화와 악한 정서로 늘 피를 흘렸던 이 블레셋도, 또 하나님을 또 쉽게 보았던 이 블레셋도 하나님의 언약궤, 즉 하나님 때문에 심판을 받았고, 타락한 이스라엘과 타락한 블레셋 둘 다 하나님의 엄중한 손길에 의하여 심판을 받은 모습, 그리고 홀로 하나님 한 분만 끝내 승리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뭐 언약궤를 빼앗겼다고 하여 하나님께서 패배하셨나?
이런 의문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이스라엘에게도 블레셋에게도 자신은 살아있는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시면서 자신의 일을 끝까지 해 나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말씀과 떠나고 악한 모습으로 살아갔던 이스라엘과 블레셋 둘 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엄한 징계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그럼 여기서 우리는 그런 의문을 좀 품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대항하는 사람들만 저렇게 심판을 받는 것인가? 하나님을 향하여 좀 안 좋은 욕도 하고 하나님께 삿대질하고 하나님과 싸우려 드는 이러한 사람들만 심판을 받는 것인가? 이런 것이 아니라 즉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엄한 그 심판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과 정반대인 이 사랑과 자비의 정반대인 무자비함, 악함, 폭력, 억압, 타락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실제적으로 욕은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성품과 정반대되는 타락하고 누군가를 짓누르고 억압하고 빼앗고 이런 잔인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현실의 삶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넉넉한 모습으로 품어줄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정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도록 누군가를 베풀 수 있도록 그 사람의 마음도 크게 열어주시고 그리고 또 누군가를 도울 수 있도록 그 사람에게 또 그 인생에게 넉넉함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대적을 하면서 하나님과의 말씀과 반대로 좀 잔인하고 흉폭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일시적으로는 행운을 누리고 일시적으로는 강한 권세를 얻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을 빼앗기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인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닮아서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의 면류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른 새벽에 나왔습니다. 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그 모든 선한 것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아름답게 빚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선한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